You are the one, 사랑을 하고 싶은 걸 그대 바라볼 때면 You are my destiny. 이제는.
준비 과정이요. 계획대로 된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뭐 그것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야, 남공대, 너 여기 놀러 왔어? 네 눈에 이깟 인형 캐릭터가 우습게 보일지 모르지만 따라할 규칙이라는 게 있어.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가 오히려 결속? 이런 걸 가져왔달까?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비 온 뒤에 땅이 더 단단하게 굳는다고나 할까? <laughs> 이거 너무 식상하네. 도전이랑 어떻게 됐냐고요? 이게 그날 밤 나도전이 고백을 하긴 했는데.
차였어요. 어떻게 차였냐고요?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이런 것까지 말해야 돼요?
어르신, 어르신, 제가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응? 아, 좋지. 아, 이 젊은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사네. 응? 나도 왕년에는 말이야, 이 유랑극단에 좀 있었는데 말이야.
아,
대박.
예.
할아버지가요?
그럼 요즘으로 치면 아이돌이었지 뭐, 아이돌. 어? 나름대로 이게 낭만도 좀 있고. <laughs>
그럼 설이 할머니는 공연 때 만나신 거예요?
아, 그렇지. 내 팬이라나 뭐라나. 아이고, 하도 그냥 졸졸졸졸 따라다니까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냥 한두 번 만나주다 보니까 어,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말이야, 백냥가약으로 이어진 거야 이게. <laughs> 아, 참.
할머니는 전쟁 때 피난 가서 만났다며.
응? 아니 너 왜 고기 안 먹고 있어? 어? 이 고기 맛있는데 밥막 먹어. 그래야 이제 키가 크지. 자, 응?
할아버지 카사노바셨구나.
카사노바가 뭐야?
어, 아주 유명한 사람 있어.
할아버지 그렇게 유명했었어?
음, 음.
그러신 것 같은데.
어, 어이, 한 잔 더 따라. 여기. 어. 아, 에이. 아, 왜 고기도 안 해? 어? 다 먹자.
아, 예. 예.
어르신, 그만 드시죠. 벌써 두 병째세요.
어이, 벌써 그렇게 됐나? 응?
무슨 일이 있으세요?
일? 어, 있지. 아주 좋은 일. 서리를 지어 엄마한테 보내기로 했네.
예? 갑자기 왜?
늙은이 욕심에 너무 오래 붙잡고 있었어. 보내야지. 진작에 보냈어야지.
서리는 뭐래요? 가겠대요.
걘 아직 아무것도 몰라. 이 어린 것한테 대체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살갑게 따라다니는 게 얼마나 서운할꼬. 다른 애들처럼 지 엄마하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안 그래야지. 더 이상 이 늙은이가 해줄 게 뭐가 있겠나.
야, 이거 나도 좀 진짜 왜 이렇게 안 와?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
아직도 연락 안 돼?
아니, 아까 전화 받더니 급한 일 생겼다고 시작 전까지 온다고 했거든.
아, 지금 공연보다 급한 일이 어딨다고.
아, 이, 이 자식 이거 뭐야? 우리 단체로 엿먹이려는 거 아니야? 어?
일단 준비부터 좀 더 하자, 우리.
아, 씨.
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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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리야!
아, 혹시 자네 서리 미국 보낸다는 거 애한테 얘기했나?
아니요. 왜 그러시는데요?
아니, 애가 어떻게 알았는지 아무래도 가출한 것 같네.
서리야! 어,
야, 그게 다 무슨 소리야. 공연을 못 오겠다니.
미안하다. 애가 말도 없이 사라졌다는데 일단 애부터 찾아야지.
그럼 파출소에 신고하면 되잖아. 됐어. 동아리 없어지면 전부 네 책임인 줄 알아.
뭐래?
뭐야, 그 자식 오고 있대?
서리야!
그냥 우리끼리 하자.
어?
아, 참가번호 삼십팔 번 하나 더기 팀 곧 시작하니까 준비하세요.
하나야, 진짜 우리끼리 할 거야?
못할 게 뭐 있어. 그래봤자 삐에로인데.
서리야! 서리야! 서리야!
아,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동현은?
봉대야, 너는 일단 차로 도로 주변부터 훑고 여은이랑 나랑은 골목 중심으로 돌자. 일단 나는 동네 위쪽으로 올라갈 테니까 넌 아래쪽을 맡고 서로 찬대 연락하고. 오케이.
네.
고맙다, 하나야.
말 한마디로 때우려고 서리부터 찾고 다시 얘기해. 서리야! 서리야! 도전의 열매가 뭘까 생각해보면요. 성과일까요? 그렇다면 우리의 도전은 실패한 거죠. 서리야! 서리야! 하지만 다른 걸 얻었어요.
아저씨, 혹시 요만한 일곱 살짜리 여자아이인데 혹시 못 보셨나요?
아니, 못 봤는데?
사람이죠. 정말 고마운 최고의 친구들을 만난 게 참 좋았어요.
서리야! 서리야! 아, 미안.
그 다음엔 경험. 내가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경험할 수 있었다는 거.
서리야!
서리야! 하, 도대체 어딜 간 거야? 아침부터 나간 애가.
아, 진짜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야? 야, 쟤 서리 아니야?
뭐?
서리야!
너 괜찮아? 왜 다친 데 없어?
왜 그래, 아저씨? 땀 좀 봐. 어디 이렇게 뛰어다녔어?
어딜 가면 간다고 얘기를 해야지!
왜 애한테 소리를 지르고 그래?
할아버지가 얼마나 걱정하신 줄 알아? 혼자 철든 척은 다 하더니 이렇게 말도 없이 사라지면 어떡해 임마!
야, 왜 울리고 그래? 서리야, 괜찮아, 괜찮아.
일부러 걱정시키려고 그런 게 아니라 할아버지 약 사러 나왔다가
할아버지야?
어젯밤에 할아버지랑 아저씨랑 하는 말 다 들었어. 할아버지가 늙어서 나 못 돌보니까 엄마 아빠한테 보낼 거라고. 그래서 할아버지 젊어지는 약 살라고 나왔는데 근데 그런 약이 없대. 약국 열 군데를 넘게 돌아다니는데 다 없대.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울지 마.
네? 설이랑 할아버지는 어떻게 됐냐고요? 설이는 한국에 남기로 했어요. 설이 가출 소동에 설이 부모님이 아예 귀국하기로 했거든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스토리와 도전 노하우를 소개하고 도전하는 청춘을 응원하는 여기는 삼성 Play the Challenge 도전 스토리 발표장입니다.
분장하면요, 사람으로 안 봐요. 그냥 삐에로인지 알죠. 애들이야 뭐 당연히 좋다고 난리도 아니죠. 사람들이 웃어줄 때 어떠냐고요? 음, 뭐라 그래야 되나. 왜 그런 기분 있잖아요. 행복해진달까?
이거 축구 동호회인데요. 활동이 아주 활발합니다. <laughs> 예.
여긴 빈방인가?
아, 아닙니다. 그 봉사 동아리 하나가 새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 전에 있던 친구들은 활동이 영 시원찮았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 학생들이 아주 좋은 일 하는구만. 그래, 그 동아리 이름이 뭔가?
하나 더하기 어떠세요, 총장님?
음, 좋으네. 어때요, 유치장?
저, 저.
해보니까 결과는 그닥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꼭 도전에 성공하지 않아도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도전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걸 테니까요.
반드시 좋은 결과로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도전을. 그것이 설령 아주 작은 도전이라고 해도 즐겁게, 포기하지 않고 즐겁게 해나가는 거죠. 예? 하나한테 어떻게 차였냐고요? 하나가 그러더라고요. 그날 밤 볼뽀뽀는 술김에 한 실수였다고. 자기한테 생각할 시간을 좀 달래요. 근데 이거 여자들이 거절할 때 쓰는 전형적인 멘트 아닌가요?
바보 아니야? 야, 그게 어떻게 거절하는 거냐? 튕기는 거지.
어? 튕겨?
그래, 이 바보야. 여자가 먼저 뽀뽀한 것도 자존심 상해 죽겠는데 그걸 어떻게 한 번에 받아주냐? 적당히 밀면 알아서 당길 줄도 알아야지.
그럼 너 지금 나 받아주는 거야?
그걸 떠먹고 있어. 몰라, 네 맘대로 해.
나! 저한테 새로운 과제가 생겼어요. 이번 도전은 꼭 성공하겠습니다!
You are the one. 사랑을 하고 싶은 걸 그대 바라볼 때면 You are my destiny. 이제는 조금 더 내게 다가와. Love is you. 그 모습 좋아. 모든 걸 다 말해줄래. 사랑한다고 나뿐이라고 해줘. 바람에 날려 갑자기 온 듯한 사랑.